안녕하세요. 오늘도 덱스터 예거의 끝없는 추구, 성공을 부르는 삼십 가지 습관. 그 중에서 오늘은 십 장 죽은 지식이 아니라 산 경험에 집중하라입니다. 경험을 가진 사람은 이론만 아는 사람에게 결코 좋은 말을 들을 수 없다. 덱스터 예거. 바른 교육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정규교육 시스템과 대학에서 배우는 내용 중 상당수가 나쁜 교육입니다. 사회에 나오자마자 또다시 실무 과정을 익히기 위해 시간, 돈, 노력을 투자해야 한다는 것 자체가 교육 시스템에 문제가 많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학교에서는 경험을 가르치지 않는 것입니다. 지식으로 배운 뒤 경험으로 터득하라. 세상에서 가장 바보는 증명된 지식의 가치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백만장자가 된 사람에게 따지고 들지 마십시오. 그는 입증된 챔피언입니다. 난 사람들을 내 사업에 참여시키기 위해 설득하지 않습니다. 단지 사실만 말할 뿐입니다. 난 성장하고 있고 계속 성장하기를 바라는 사람과 밤새 토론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이니까요. 자신을 던질 의지를 보여준 사람에게는 설득을 통해 내 의견을 관철시킵니다. 정말로 중요한 것은 지식으로 배운 뒤 경험으로 아는 것이다 를 강조합니다. 난 모든 사람으로부터 배우려고 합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해야 할 일을 배우고 다른 사람에게는 하지 말아야 할 일을 배웁니다. 가장 위대한 스승 중 하나가 다른 사람의 경험입니다. 경험을 통해 영역을 넓히고 또 넓혀라. 빈민촌 뒷골목 출신의 학교도 간신히 졸업한 말더듬이가 오늘날의 내가 되기까지 나는 나를 바꾸고 또 바꾸었습니다. 꿈을 꾸고 또 꾸었습니다. 내 영역을 넓히고 또 넓혔습니다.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입증된 지식을 모았습니다. 나는 세상을 따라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세상이 나를 따라오게 만들었습니다. 왜라는 기본이 안 되어 있으면 누구나 자신이 쌓은 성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졸업장 외에 뭐가 남았는가? 생산과 성공의 바탕이 되는 지식을 가진 것과 학위를 따는 것은 다릅니다. 머리를 써서 옆 사람을 앞지를 수 있는 교육을 받았다면 충분한 가치가 있는 교육입니다. 그러나 달랑 졸업장만 남고 머릿속에 아무것도 없다면 아무것도 못 배운 것입니다. 실전을 통해 생산으로 이어지는 경험을 쌓기 전까지는 진정한 지식을 체득한 게 아닙니다. 파산한 경제학 교수만큼 슬픈 존재는 없습니다. 돈이 필요하지 학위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 평생 공부만 한 사람 밑에서 아무리 오래 배워봤자 인생에서 성공한 사람한테 한 시간 안에 배우는 걸 못 배웁니다.
성공자의 경험을 배워라. 행복한 결혼 생활을 원한다면 아내와 남편에 대해 공부하십시오. 배우자를 바꾸려 하지 말고 여러분 스스로를 바꾸십시오. 모범이 되는 성공 모델을 찾고 있다면 정상으로 가고 있는 사람을 찾으십시오. 재정적 자유를 원한다면 현재 재정적으로 자유로운 사람에게서 배우십시오. 성공자는 남의 말을 듣고 배웁니다. 사람들에게 자신만의 독창적인 서비스를 줄 수 있다는 것을 보고 거기에 자신의 모든 것을 겁니다. 여러분보다 성공한 사람들 앞에서는 아는 것이 있어도 말을 아끼십시오. 논쟁을 시작하면 듣기 어렵습니다. 너무 말을 많이 하면 제대로 들리지 않습니다. 제대로 들을 수 없다면 배울 수도 없습니다. 실수로부터 배우는 법을 배워야 한다. 학위에 목숨을 걸지 마십시오. 대신 경험에 목을 매십시오. 먼저 여러분 자신의 역사부터 바꾸십시오. 경험을 통해 여러분의 역사를 하나하나 쌓아 올리십시오. 경험은 실수를 하거나 직접 해봄으로써 쌓는 겁니다. 잘한 실수든 못한 실수든 실수에서 배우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경험은 승자와 패자를 가르는 열쇠입니다. 여러분이 경험을 통해 체득해서 얻은 것이 중요합니다. 아이를 대학에 보낼 수는 있지만 생각하게 할 수는 없다. 엘버트 허버트. 못 가진 것 때문에 안달하는 것은 가진 것을 낭비하는 것과 같다. 켄 케이즈 주니어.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